아, 이거 저 어떻게 하냐 이거를 야. 아, 진짜.
당신의 소원을 들어드리기 위해 왔습니다. 그 대신 단 한 가지 조건.
아, 잠깐 와봐. 잠깐 와봐. 저 요정은 맞는 거야?
네.
그럼 내가 지금 장사가 정말 안 되거든?
네. 어?
정말 안 돼. 이걸 하게 만들 수 있어? 잘.
그럼요. 저를 며칠만 머물게 해주신다면 전 무엇이든 할 수 있어요.
뭐 식기세척기 있으면 네가 해야 되고, 밥도 네가 해.
네. 네.
청소 네가 하고.
네.
알았어? 일단 계속 들어가 봐.
네.
야, 야,
아유, 왜 깨우세요?
왜 깨우세요?
어!
야, 7일이 며칠이야?
아직 며칠이죠.
그래, 7일 며칠이다 치자.
네.
지금 장사판 어떻게 돼 있어?
아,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. 다 기다리는 시간이 있는.
너 지금 며칠 지난 동안 어떻게 했어? 내가 밥하라 했을 때 밥 한 번 한 적도 없었고, 너 지금 손 하나 까딱 안 하지 지금?
어차피 제가 안 해도 사장님이 알아서 잘 하시더만요.
네가 나가.
에?
당장 나가.
아, 왜 그러세요?
당장 나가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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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나가라고! 나가! 나가! 꺼져! 꺼져! 빨리 꺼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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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으신 게 있으세요?
아, 일단 좀 둘러볼게요.
아, 네네네. 궁금하신 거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.
네. 저기요.
네네네.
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주세요.
전부 다요?
네.
아, 네. 금방 해드리겠습니다. 잠깐만 기다리시겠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, 이거 다 들고 가시겠어요?
아, 괜찮아요. 괜찮아, 괜찮아.
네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
아우, 좀 많네.
아, 제가 드려드릴게요.
아, 괜찮아요.
드려드릴게요. 아유. 아, 감사합니다. 또 오세요. 아, 요즘 장사가 너무 잘 돼.
어?
거봐, 내가 이루어줄 거라 했잖아.
어, 요정.